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였습니다. 오늘은 많이 기다리셨죠? 주연테크 리오나인 L9T26 제품 같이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18일까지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빡세게 빡세게 굴려서 리뷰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주연테크에서 무상으로 대여를 해주셨어요. 무상 대여 이외에 일체 협찬이 없었음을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성능 리뷰부터 진행하겠습니다. PassMark 돌려봤습니다. PassMark 돌려보니 CPU가 16,000점 정도 나와요. 그리고 GPU는 GPU 점수가 이상해요. 확인을 해본 결과 요 PassMark 돌아가던 도중에 얘가 내장 그래픽으로 전환이 되면서 점수가 좀 낮게 나오더라고요. 요게 이 제품의 문제다 라기보다는 그냥 벤치마크 프로그램과의 궁합이 안 맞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Geekbench로 RTX 2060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점수가 75,000점, 6,000점 정도 나와요. RTX 2060이 약 7만 점 정도 평균이 되어 있는 거 보면은 그거보다 좀 상회하는 괜찮은 점수가 나오고 있다. 그 말은 즉슨 기본의 하드웨어 성능 이상을 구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리오나인 문제가 아니라 그냥 호환성의 좀 문제였다. 게임한다 혹은 성능상의 문제는 없다라는 부분 짚어드려요. 그리고 여기 CPU 점수도 좀 말씀을 드려야죠. 16,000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또 궁금해 하실 거잖아요. 예, 르누아르 4800H는 2만 점인데 낮네요. 점수가 낮네, 얘가 느리네. 이 부분도 오해할 수 있습니다. 저는 PassMark를 점수를 이게 토탈로 보여주는 게 조금 마음에 들어서 토탈로도 보여주고 CPU, GPU, 뭐 2D, 3D, 램, 그리고 뭐 디스크까지 다 보여줘서 요거를 제가 주로 쓰고 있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전반적인 모든 벤치마크 성능을 비교를 해본 결과 이 제품 10875H CPU와 르누아르 4800H는 약 2% 정도 성능 차이가 납니다. 2% 정도 성능 차이가 나고, 그거는 10875H가 더 성능이 2% 정도 좋다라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PassMark 점수가 낮다라고 해서 여기 성능이 딱 낮다라고 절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잡소리 길었죠? 그냥 인텔이 이 제품이 좀 더 한 2% 정도 성능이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발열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발열 테스트 진행했습니다. 역시 뜨끈뜨끈해요. 인텔 뜨겁죠? 풀 로드 상태, 풀 로드 빡세게 CPU를 굴려본 결과 90도에서 98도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했습니다. 아주 뜨거워요. 해당 온도에서 clock은 3기가로 나름 그래도 준수한 clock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발열 테스트 시 표면 온도 같은 경우는 최고 온도는 50도 정도 발생을 하고요. 실제적으로 손이 닿는 요 키보드 영역 같은 경우는 45도 수준이 발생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정말 빡세게 오래 돌리면 손에서 뜨거운 기운이 느껴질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해당 풀 로드 테스트 시 소음 측정을 해봤어요. 소음 측정 해보니 57데시벨 나옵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평균이라고 생각하는 55데시벨보다는 좀 높게 나오는 편이긴 해요. 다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풀 성능을 발휘했을 때 성능이다, 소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요 컨트롤 센터를 이용해서 사일런트 모드로 넘어가게 되면은 팬 소음은 또 낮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디스플레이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디스플레이 NTSC 72%, sRGB 약 100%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색재현율 좋고요. 헤르츠 같은 경우는 144Hz로 gaming PC의 그 본연을 지키고 있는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하고 있다. 밝기 같은 경우도 300nit로 준수한 밝기, 색재현율 그리고 헤르츠를 보여주고 있다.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깔 건 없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배터리 테스트 돌려봤습니다. 배터리 테스트 최대 밝기로 유튜브 풀 재생 돌려보니 2시간 48분 나왔어요. 역시 17인치 게이밍 노트북에서 배터리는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배터리 안습입니다. 솔직히 게임 빡세게 돌리면 1시간도 안 나올 수 있을 정도의 배터리 타임을 보여주고 있다. 얘는 배터리로 쓰는 제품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게임 테스트 돌려보았습니다. 게임 돌릴 수 있는 거 다 돌렸고요. 롤 최상업으로 돌려보니 평균 프레임이 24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롤은 최상업으로 플레이해도 지장 없다. 오버워치도 최상업으로 진행을 해봤어요. 최상업으로 진행해보니 평균이 132프레임 나옵니다. 오, 요것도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없다. 플레이 잘 된다. 배그도 울트라 옵션으로 최상 옵션으로 돌려봤습니다. 그래보니 평균이 113프레임 정도 나옵니다. 이게 144Hz니까 100% 활용을 못하지만 옵션 타협 조금만 하면은 프레임 정도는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수준이다. 솔직히 113프레임도 충분한 프레임이긴 하죠. 자, GTA5 최상 옵션으로 플레이 해봤습니다. 평균 프레임 122프레임으로 요 또한 144를 모두 다 만족하진 않지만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수준 문제 없을 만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체 144Hz를 원한다면 옵션 타협 조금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스 스트랜딩 정말 빡센 게임이죠. 최상업으로 플레이를 해보니 95프레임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이 게임 또한 플레이하는데 지장 없지만 144Hz를 위해서는 옵션 타협이 좀 필요할 수 있다라는 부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i7 10875H 그리고 RTX 2060 성능을 다 잘 보여주고 있어요. 게임 다 돌아갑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인코딩 테스트 진행했습니다. 네, 인코딩 테스트 솔직히 궁금했거든요. 르누아르 4800H와 이 제품 i7-10875H 과연 어느 정도 성능 차이가 발생을 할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 제품 6분 29초가 걸렸어요. 제가 늘 테스트하는 그런 영상이 있거든요. 예, 컬러 그레이딩 먹이고 하는 그런 포맷이 있는데 이게 르누아르 4800H에서는 7분 30초가 걸린 게 이 제품에서는 6분 29초가 걸립니다. 그 말은 즉슨 1분이 더 단축이 됐어요. 인코딩 시간이 단축이 됐어요. 그 이유인 즉슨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바와 같이 내장 그래픽이 돕니다. 네, 프리미어로 인코딩할 때 내장 그래픽이 돌아요. 르누아르는 내장 그래픽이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거든요. 이게 뭐 호환성의 문제라고는 하는데, 예, 내장 그래픽이 돌면서 더 나은 인코딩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확실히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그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장점, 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장점 첫 번째, 성능입니다. 이만한 성능의 제품 없어요. 네, 지금 이 제품이 RTX 2060이죠. 그리고 이제 RTX 2070 슈퍼도 이제 같이 예판을 하고 있습니다. 요 제품 또 제가 빌려달라고 요청을 해놨는데, 아무튼 그래픽 카드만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2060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또 더 나은 성능을 위해서 2070 슈퍼도 좋긴 하겠죠. 그래서 제가 또 리뷰 제품 요청을 해놨고요. 이 성능 끝판왕의 성능 첫 번째 장점이 될 것 같고, 두 번째 확장성입니다. 썬더볼트가 있어요. 해당 제품 썬더볼트 포트가 있어서, 예, 썬더볼트 인터페이스를 요하는 그런 하드웨어는 장착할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예, 램 슬롯 2개, M.2 슬롯 2개, 하드 슬롯 있어서 빠방한 확장성 가능하고, 요 M.2 슬롯 같은 경우도 RAID 0와 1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튜닝해서 최고 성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터치패드 엄청 좋아요. 터치패드 요거 좀 의아하시긴 하실 텐데, 터치패드를 쓰시다 보면은 윈도우 터치패드와 맥 터치패드의 차이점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맥 같은 경우는 정말 이 대는 즉시 이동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 커서가. 이 제품 또한 그와 유사하게 빠른 즉시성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터치패드의 이 반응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부분 엄청난 만족감이 있어서 장점으로 넣었고요. 추가적으로 스피커도 끝내줍니다. 들리시나요? 스피커의 이 웅장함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사운드도 크고요. 뭐 갈라짐이라든지 그런 거 전혀 발생하지 않고요. 음의 틀어짐이라든지 발생하지 않고요.
베이스가 좋습니다. 네, 이 부분, 네, 스피커까지 되게 좋은 제품이다 라는 부분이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자, 단점 찝어드려야죠. 단점, 발열 소음입니다. 소음. 인텔은 아직도 14나노 공정 CPU, H 계열은 14나노 공정 CPU를 사용하기 때문에 발열에 취약해요. 네, 그래서 98도까지 올라가는 발열 확인을 했고요. 그로 인해 소음도 꽤나 시끄러운 편입니다. 다만 소음 같은 경우는 별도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성능을 다소 희생을 시키면서 팬소음을 잡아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활용하시면 부분적으로 보완은 가능하다. 다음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예, 2시간 48분 아주 안습적인 배터리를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잠깐 키는 건 괜찮지만 배터리로 무언가 작업을 하겠다라고 맘먹는 순간, 네, 그냥 광탈이 될 겁니다. 그 부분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마지막 단점으로는 무게예요. 3kg대입니다. 거의 2.9kg, 예, 거의 3kg에 육박하는 무게죠. 그래서 요거 들고 다니려 백팩에 넣더라도 정말 무거운 무게입니다. 그래서 노트북 개념보다는 이동식 데스크탑의 개념으로 사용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느냐, 최고 성능의 노트북이 필요하시다 라고 하시면 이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주연테크 아시죠? 주연테크 센터들 많이 있잖아요. AS 차원으로 봐서도 걱정이 확실히 줄어들 거고, 성능적인 차원으로 봐서도 예, 뭐 인텔이 내리막길을 걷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끝판왕의 수준의 인텔 CPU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안해서, 예, 정말 성능 좋은 제품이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로 해서 오늘은 주연테크 리오나인 L9T26 제품 같이 리뷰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